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멋진 전망과 멋진 view가 보이는 예, 그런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 부동산 호박댁입니다.
예.
정말 봄봄봄 햇살도 좋고 바람도 좋은데요.
예.
자, 저희 와인은 여기는 어딜까요?
아, 여기는요, 강화군 양사면이라고 어, 강화대교에서 오시는 게 지금 빠릅니다.
양사면.
그래서 강화대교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예, 접근성이 상당히 좋고요.
네. 음.
여기가 보시면은, 어, 전원주택 단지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걸어 내려가시면은 바로 이 차선 정류장하고, 그렇죠.
네. 아, 바로 백 미터 걸어가시면 되세요. 네.
예, 버스 정류장도 있고 근거리에 초등학교도 있고, 예, 초등학교 있는 자제분들 괜찮죠?
네. 아, 그것도 괜찮아요.
주택은? 예,
그리고 수로도 있고 들판이어서 아, 운동하고 산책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오늘의 주택은 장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예, 일단은, 어, 햇살 가득한 정남향이라는 거, 예, 그리고 지대가 좀 높아요.
어, 정말 많지. <laughs> 아, 정남향이고. 네.
그래가지고, 어, 저 들판하고 산하고 영구 조망권, 나만 노릴 수 있는 영구 조망권이 확보된다는 거.
음. 와, 정말 네, 누구도 앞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주변에 이제 이런 축사나 이런 혐오시설은 당연히 없고요.
네.
그리고 자, 오늘의 주택은 보시면은 고객님께서 상당히 잘 갖고 놓으셨습니다.
음.
그래서
아, 정원 꾸미기가 취미이시거든요.
예, 조경이 아주 너무 이쁩니다. 텃밭하고 잔디밭하고 나무하고 조경하고 옥자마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경이 아주 이쁜 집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자, 오늘의 집은 또 설명을 해드리면은, 자, 일반 목구조로 일, 이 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어, 하단 쪽에는, 어, 세라믹 사이딩, 비가 튀어도 예, 썩지가 않습니다.
<laughs> 옥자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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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브라운색으로 되어 있네요.
고급 자재예요. 예, 그리고 상단은, 어, 화이트 톤에다가 스타코 마감을 해가지고 단열에 많이 신경을 썼고, 그것도 실내에 들어가시면은 인테리어가 아주 훌륭합니다.
네. 네. 음.
예, 그렇죠.
자, 상당히 아늑하고요. 또 오늘의 집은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진짜 오셔서 보시면 홀딱 반하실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마지막 장점은 뭐냐면은, 어, 전 주인분께서는 저희한테 이게 사억대 중반에 팔아달라고 했는데 가격이 얼마?
네. 네. 아, 그쵸.
지금 삼억 오천에 아주 급매에 나온, 자, 오늘의 주택입니다.
그러게요. 정원 꾸미기가 취미이신 오늘의 주인분이 어, 매매하시는 건데 요거는 정말 눈으로 보지 말고요.
예, 그렇죠.
직접 오셨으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쁜지 한번 보러 갈까요?
가볼까요?
고고고. 자, 오늘의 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요, 아, 강화도 양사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강화대교에서 오시는 게 빠르고요. 강화대교 오시면은 고속화도로 타시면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접근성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여기 단지에서 바로 걸어 나가시면은 이 차선 정류장, 버스 정류장 그 근거리에 자, 초등학교도 있고, 아, 지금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은 이 집이거든요. 예, 그래서 아, 지금 토목공사도 단층을 줘가지고 조망권이 확보되게끔, 예, 이렇게 잘, 예, 조망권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예, 여기가 바로 주차장이고, 자, 저쪽에도 또 공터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주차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가 주차장인가 봐요.
자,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자, 이렇게 집, 내 집마다 계단을 별도로 내셔서 이것도 또 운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오늘의 주택은, 아, 보시면은 진짜 조경이 아주 끝내줍니다.
와, 정말 예쁘네요.
여기서, 어, 지금 자연석화, 그리고 소나무하고 잔디마당과 그 판석하고 해가지고, 어, 조경이 끝내주죠.
아, 정원을 정말 잘 가꾸실 줄 아는 주인분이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텃밭도 있고.
자, 텃밭은 여기에 이렇게 깔끔하게, 아, 거름 주셨네.
자, 예. 텃밭도 보시면은 텃밭에도 view가 상당히 좋아.
어, 진짜 텃밭에서 오, 산과 들판이 다 보이고요.
자, view는 이제 저기서 설명을 해드리고, 자,
자, 여기는 나무 밑에 이렇게 데크도 짜 놓으셨어요.
예, 그리고 이제 조경수들도, 예, 많습니다.
음,
그래서 자,
정말 예쁘게 집을 잘 꾸며 놓으셨는데요.
자, 전면에서 한번 집을 좀 보여주세요. 자, 오늘의 주택은 보시면은, 아, 일반 목구조에다가, 어, 하단부는, 어, 세라믹 사이딩으로, 예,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어, 상, 상단 쪽에는 스타코 마감을 했는데 단열이 좋고, 예, 아주 튼튼하게 지은 집입니다. 이쪽에 있는 자연석에 있는 꽃나무들도 이쁘잖아요. 예.
정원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세요.
그렇죠.
꽃과 나무가 잘 어우러지는데, 자, 여기 진짜 꽃잔디 피면 너무 예쁘겠다.
이제 봄이 오니까 아주 그냥 이쁘게 아주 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데크도 길게 뽑아 놓으셨네요.
자, 데크도 상당히 넓고, 여기 이제 야외 테이블도 있고, 예.
아, 그네도 있어요. 자, 전원주택의 로망 그네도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옥잠화도 있어. 여기.
요 옥잠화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옥잠화도 있고, 예,
자, 연못도 있네요. 미니 연못도 있어요.
그리고 반송나무도 있고, 요 뒤쪽은 일단 한번, 자, 여기 이제 집에 올라오면은 어, 정남향에 아주 멋진 view가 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으셨죠. <gasps> 네.
어, 영구조망권이라 하죠.
어, 막힘이 정말 요만큼도 없네요.
예, 그렇죠. 예.
자, 옆으로 한번 돌아서 가볼까요?
자, 저쪽에 하천도 있어서 낚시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어, 저녁에 산책하거나 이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이쪽도 조경이 아주 이쁘게 돼 있고,
<gasps> 와, 여기도 이렇게 울타리 앞으로 어, 항아리에다 이렇게 나무를 심어 놓으셨어요.
예.
와, 개나리, <laughs> 개나리 올라오고 있어. 음, 자, 여기도 어, 화덕도 있고요.
자, 뒤쪽에, 야, 미니 화덕도 있고,
자, 장독대도 있고, 자, 고기 싸먹는 우리 상추들도 있고, 자, 여기에 이렇게 이동식 창고도 있고요.
자, 이쪽에도 창고도 있습니다. 예. 자, 창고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가 집 주인데요. 자, 주변이 다 숲이에요.
자,
자, 얼마나 깔끔하신지 창고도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음, 창고도 한 세네 평 정도 되는데, 아유, 아주 넉넉합니다, 공간이.
자, 김장 관련된, 캠핑 관련된, 어, 용품들을 다 넣어두셨어요.
자,
자, 이렇게 해서 뒤로 돌아가면, 음, 뭐가 많네요. 그쵸? 자, 이렇게 아까 여기 다용도실에서 나왔던 여기가 문이고, 자, 옆으로 돌아가면 얘는 기름통. 자, 얘는 주방에서 쓰는 엘피지.
에, 그리고 하단부하고 상단부하고 black and white인데, 예, 요게 세라믹 siding이 물튀김에 방지가 되고, 어, 상당히 좋은 자재입니다.
네. 자, 데크도 이렇게 길게.
예.
네. 아, 너무 예뻐서 나가기가 싫은데요.
자, view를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자, 자, 한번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지금 현관문이고요. 자, 여기가 전실인데요. 아, 다른 집에 비해서 전실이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툴 의자가 있는데도 어, 불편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중문. 자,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요. 자, 여기가 거실이에요. 짜잔! 와, 이 집도 정남향이어서 정말 환해서 채광을 다 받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단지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망권이 너무 좋아요. 막힘도 없고 주변이 다 멀찌감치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자, 채광과 조망을 한꺼번에 다 잡았는데요. 천장도 저렇게 박공형 스타일로 높게 빼서 답답하거나 어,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조명도 상당히 이 집과 잘 어울리는데요. 여기가 지금 아트홀 공간인 거고요. 이렇게 아트홀 공간에 간접 조명도 있어서 집의 분위기가 훨씬 더, 어, 분위기가 있어 보여요. 그리고 자, 이쪽은 주방이에요. 자, 주방은 되게, 어, 아담한 것 같은데, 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여기 주방에 보시면, 자, 상부장이 없잖아요. 자, 긴장하지 마세요. 상부장이 없다고. 여기 일단 하부장이 있잖아요. 식기세척기랑 정수기가 들어가 있는데 식탁이 사 인용으로 쓰시면 맞을 것 같고요. 하부장은 넉넉해요. 그리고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있고, 자, 이쪽에 지금 상부장이 없어서 살짝 걱정되시잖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상부장 만나기 전에 이쪽에 이렇게 냉장고가 두 대가 있는데도 좁지가 않아서 이걸 주부님들이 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자, 걱정했던 상부장이 여기에 있어요. 자, 여기에 보조 주방이 이렇게 멋지게 있어요. 그래서 뭐 비리거나 냄새나거나 많이 끓여야 되는 그런 종류의 음식들은 여기서 가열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있고요. 여기 상부장, 하부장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냉동고랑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용도실도 좁지가 않아요. 선반들도 촘촘하게 해놓으셔서 어, 주부님이 상당히 편하게 쓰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자, 바깥으로 나, 자, 바깥으로 나가는 네, 다용도실 문인데요. 여시면은 이렇게 뒤에 야산도 보이고 텃밭으로 나갈 수 있는 데크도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환기도 잘 되고 주변이 숲세권이어서 되게 아늑하고 경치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거실을 통과해서 보면, 자, 이쪽에 욕실이 있어요. 자, 욕실이 어, 상당히 넓어요. 이 집 욕실도. 자, 넓죠. 욕조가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이 되게 넉넉하고 창문 사이즈도 커서 네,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환기가 잘 되면 곰팡이가 안 생기고 청소하기가 쉽다는 거. 그리고 욕실에서 나오면 여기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갤러리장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생필품이라든가 청소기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안방 개념인데요. 자, 와, 안방도 상당히 분위기가 있어요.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자, 안방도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랑 안마기 의자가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이 좁지가 않아요. 저렇게 큰 팔십 인치 정도 되는데 저 티비가 있는데도 어, 좁아 보이지 않아서 안방이 그렇게 좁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슬라이딩 문을 여시면, 자, 여기가 바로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파우더룸으로 쓰시고 계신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장을 짜 놓으셔서 드레스룸을 네, 멋지게 사용하고 계시네요. 공간 활용을 잘 해놓은 오늘의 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원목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이 층이 나오는데요. 올라가는 계단에도 이렇게 환기창과 픽스창을 뚫어 놓으셔서 어, 되게 환해요, 집이.
자, 여기가 거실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집은 정남향의 특징을 그대로 살려서 창이나 픽스창이 많아서 정말 그 장점을 다 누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거실 개념인 거고요. 여기가 지금 이 층에 있는 욕실이에요. 자, 이 층에 있는 욕실도 보시면 아, 정말 뽀송뽀송해. 곰팡이 습기 하나가 없어요. 아마 그게 이게 정남향이어서 그럴 거예요. 아주 넓은 이 층에 있는 욕실이고요. 그리고 이쪽 방 먼저 갈게요. 자, 여기가 또 이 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인데, 자, 여기에 지금 슈퍼 싱글 정도 사이즈의 침대랑 자, 책상까지 있는데 공간이 되게 넉넉해요. 좁지 않아요. 그리고 또 여기 촘촘하게 갤러리 창호를 여시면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두 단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방마다 작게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침구나 의류를 보관하시면 상당히 공간 활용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지금 이 층에 있는 또 다른 방인데요. 자, 여기도 <laughs> 햇살이 정말 넉넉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슈퍼 싱글 침대가 있고 창문도 저렇게, 어, 길게 빼져 있어서 채광이 정말 좋아요. 티비랑 스타일러가 있는데도 좁지 않죠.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는 여기 샤시를 여시면요. 아, 미니 테라스가 있어요. 아, 너무 좋아. <laughs> 자, 여기 미니 테라스에서 보시면 이 동네가 다 보이고, 어, 산과 산을 마주하고 있는 들판도 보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집은, 아, 우리 여성분들이 보시면 정말 혹하는 그런 집인 것 같은데.
자, 오늘은 강화도 양사면에 소재한 아, 진짜 영구 조망권에 어, 진짜 조경이 이쁘고 그리고 이제 접근성도 좋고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죠.
음.
예, 가격이 아주 삼억대 중반에 초반에 나온 아주 급매 나온 이쁜 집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호박부동산이었습니다.